가봅시다.
안녕하세요. 현재 나와 있는 이곳은 부산광역시 기장군에 위치한 오랑대입니다. 오랑대 공영주차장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와, 크다.
오늘 사진 찍으러 갈 포인트 동선이며 동그라미 친 부분은 오랑대에 있는 법당입니다. 네모칸 있는 저곳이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사진 찍고 간간히 사용하는 폰 후기나 기능글을 samsung 멤버스에 써서 올리는데 베스트 후기에 당첨되어 3만원 쿠폰을 받았습니다. 개꿀.
좀 쌀쌀한데.
응?
좀 쌀쌀한데.
응. 싼데 딱 좋네.
여기서 한번 찍어볼까?
요즘은 가로로 찍는 것보다 세로로 찍는데 재미 들려서 이날 찍은 사진은 전부 세로 사진이며 가로 사진은 예전에 찍었던 사진들입니다.
사진을. 보정해보면 알겠지. 이래서 내가 아마추어지. 아마추어 죽여도 안 될 거다. 잘 찍은 아들은 보정하기 전에 다 알까 아이가. 그죠?
뭐 그렇겠지?
포인트는 현재 화면에 보이는 해안 쪽 샛길로 내려가면 되고 가는 길은 조금 험합니다. 오랑대는 일출 명소로 알려져 있으며 4월에는 바다를 바라보는 언덕에 유채꽃이 만발한다고 합니다. 오랑대라는 이름은 기장에 유배온 친구를 만나러 왔던 5명의 친구들이 모여 술을 마시고 즐겼다는 설화에서 유래한 것이라고 합니다.
장노출을 찍기 위해 ND 필터도 같이 가지고 왔습니다.
아니, 이건 어차피 그걸로 빼갖고 보여주면 되니까.
응.
뭐 지랄해서 뭐. 마트에 갔다.
뭐요?
어, 진짜.
배터리가 뺐다 빼.
배터리 빼볼까?
어.
아, 씨발. <laughs> 카메라 바꿔도 됐나? 진짜 바디 하나 사야 되나?
중고라도 하나 사야 되겠네.
아, 진짜 그렇겠지. 어차피 다 중고니까.
어.
새거 파는 데 없을까, 이가.
하도 안 썼던 걸 최근에 미친듯이 써서 카메라가 맛이 간 듯합니다.
찍은 거 안 날라갔겠지? 한번 켜보자.
찍은 건 안 날라갔을 것 같은데.
이래 맛이 간다고? 카메라가?
결국 카메라 하나 주문하고 예약금도 걸고 왔습니다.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samsung 제품 중고로 살까 하다가 이왕 취미 붙인 거 확실하게 해보자고 해서 새 걸로 주문했습니다.
야, 이거 카메라 이제 이거 고장나면은 이거 새로 바디만 새로 살 때까지, samsung 걸로 새로 살 때까지 폰으로만 찍어야 되나?
sony 거는.
아, 집에 똑딱이 이거 있긴 있지. 아, 이씨, 뭐. 뭐지? 잘 나온 거 같나? 근데 구름이 안 움직이는 것 같지 않나?
그러니까.
아니, 이게 지금 몇 초지? 몇 초를 찍었노?
진짜 조금. 뭔가 바람은, 파도 치는 거 보면 바람은 많이 불고 있는데.
구름이 무겁나?
그런가 보네.
아니 근데 구름은 아까 이쪽에 있던 게 절로 갔잖아. 근데 왜 30초를 찍는데 왜 구름 움직이는 게 안 보이지?
분명히 30초 장노출에 눈에 보이던 구름이 이동을 했는데도 사진의 표현이 안 되는 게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와, 이제 밝아진다. 장노출 이제 못 하겠네. 나 일단 찍을 건 다 찍었다, 3장.
아, 맞나?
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